그리고 또 이게 보면은 <coughs> 단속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다 그거를 너무 좋아하시니까 솔직히 안 보실 건 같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음.
예.
아, 그, 그렇죠.
<laughs> 많이 보셨죠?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자, 탈북을 하게 됐잖아요.
예.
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남편분 때문에 탈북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남편분께서 자꾸 남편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 막달일 때 지금 먼저 가셨잖아요.
많이 하셔도 됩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자, 한국 가갔다고 이야기하고 가신 건가요?
예. 아, 이게 이야기는 이제 저한테 할 수가 없는 게 그때 전에도 저희는 원래 같이 오려고 했어요. 그래서 준비가 되면 어쨌든 우리는 무조건 그냥 언제든지 우리는 무조건 가려고 했거든요.
예.
둘이 같이 넘어오려고 했어요.
네네. 예.
준비가 되면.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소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상황이 지금 뭐 이제 당장 출산이 돼 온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또 브로커가 그때 지금 딱 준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신랑은 정말 저한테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뭐가 문제냐면 오면은 뭐 한 이, 삼 일 내면 중국 땅만 밟으면 바로 저를 데리고 올 수 있는 거라고 믿은, 믿은 거죠.
어. 아, 중국에 가, 중국에 넘어가서 아내를 모, 가, 모시고 오겠다?
예, 그렇죠. 모르니까. 바로 데리고, 바로 데리고 올 수 있는 거라 생각을 하고 일단은 나는 먼저 간다. 근데 그 공간이라는 게 뭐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걸 모르니까 그냥 어쨌든 나는 가서 뭐 삼 일이든 오 일이든 아니면 뭐 한 달 걸리면 잘 연락을 해서 데려오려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먼저 넘은 거죠.
그렇죠. 음.
예, 근데 넘은 건데 본인도 지금 저, 지금 와서 생각하면 솔직히 이제 저는 그때 당시는 여기 와서도 한 이, 삼 년 동안은 계속 이제 서운한 마음을 표현을 했었어요.
아.
근데 지금 보면은 그게 오해가 좀 풀린 거예요.
어.
어쨌든 서운한 마음이. 예.
그러면 지금 얘기하는 건 서운했다고 했잖아요.
네.
남편이 처음에 딱 사라졌을 때 어땠어요?
예. 뭐 간직
그러니까 욕해도 돼요. 그때 당시에 심리이기 때문에 욕해도 되고.
아니요. 저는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남편이 이제 갔다는 거는 상상을 못했고, 그냥 여기처럼 이제 아침에 출근하고 퇴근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음.
북한은 남자분들 거의 집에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아침에 친구랑 이제 나갔는데 저녁에 집을 아직 안 돌아온 거예요.
예.
늦게까지 안 돌아오는 경우가 없었는데, 근데 뭔가 사람이 마음이 불안할 때가 있어요.
음. 느낌이라는 게 있죠.
느낌이.
예.
근데 그날 저녁에 안 돌아온 거죠. 비도 엄청 많이 온 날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아 그냥 친구 집에 놀다가 뭐 술 한잔 하고 그냥 같이 뭐 자고 아침에 올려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침에도 지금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친구분한테 전화를 걸었죠. 북한은 여기 지금 유선전화처럼 집전화가 다 있잖아요.
아, 당시에는 집전화였죠. 그 몇 년도였죠, 그게?
있었어요. 예. 그게 이천십이 년도예요.
어, 이천십이 년도.
네.
어, 이천십이 년도면 핸드폰도 사용할 때인데.
핸드폰도 있었어요.
예, 예,
그때 당시에는. 근데 집 전화를 가지고 그 친구분한테 전화를 했는데 친구분은 새벽에 들어온 거예요.
예. 어, 예.
그래서 우리 그 이제 남편이 왜 집에 안 들어왔다 어떻게 됐냐 하니까 어제 저녁에 그냥 나랑 헤어지고 밥 먹고 올라갔는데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나는 어떻게 올라온 사람이 지금 오는 도중에 지금 없어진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상상을 했냐면 혼자 이제 생각을 한 게, 아, 이게 북한에서는 뭐 키도 좀 크고 신랑이 좀 잘생겼어요. 키도 엄청 크거든요.
아 네. 예.
그러니까 뭔가 나라 일을 하는 데서 뽑아갔나?
<laughs> 어 <laughs> 그런 착각이 들 수도 있네.
그러니까 좀 이상한 착각을 한 거예요. 왜냐면 어디 갈 데가 없거든요.
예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있는데 한 이틀 지났어요.
어.
근데 그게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북한에서 이제 보면은 이제 그, 그 뭐라 하죠? 여기 그 보위부나 보안서나 이제 거기 이제 구치소라고 하는 거잖아요.
보안소. 네네네.
거기 이제 알아봤죠. 아는 분들을 해서. 근데 거기는 있을 만한 게 없는 게 우리 신랑은 그런 거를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워낙 착하고 뭐 이자 뭐 중국적인 문제 이런 걸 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음. 어어어.
그래서 계속 찾다가 봤는데 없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일주일이 지났는데 이번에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아.
근데 워낙 그 전화하는 집도 제가 같이 가지만 들어 안 가다 보니까 누군지는 몰라요.
예.
그래서 그 이제 근방에 가서 그 집에 찾, 찾은 거예요, 제가.
예.
그래서 가서 누구 이제 같이 온 이제 전 와이프, 와이프라고 하죠. 북한은 와이프 아니죠.
그렇죠. 아내라고 하죠.
뭐라, 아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왔는데 이제 통화만 좀 한번 해봐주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아, 뭐 거기 갔, 갔으려나? 그건 아니죠. 아니 지금 어, 당장 이게 애기 어?
어 출산인데.
출산을 한다고 엄청 좋아했는데 일단 제가 물어봐 주긴 할 건데 내가 봤을 때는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렇지, 그렇지.
저도 사실은 생각도 안 했거든요.
예.
근데 그 통화를 이제 제가 요청을 하고 이틀 뒤에 이제 오라고 해서 갔는데 가보니까 이제 그분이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지금 거기에 갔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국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 거기라는 게 이제 한국으로 갔다?
예.
야.
그래서 너무 이제 그때 당시에는 뭔가 이제 그 지금은 아니지만 정말 그 배신감이라고 할까요?
아 그렇죠.
배신감도 있고 뭔가 서운함도 있고 그냥 뭔가 지금 오만 가지. 그리고 왜냐면 아기를 금방 출산을 했으니까 여기 있는 분들도 이제 산후 우울증이 예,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산후조리 산후 우울증 생기죠.
우울증이 있잖아요.
예예.
근데 그게 언제 얼새가 없이 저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올라왔는데 그거를 저희 친정 엄마가 같이 있었는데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엄마는 여기 뭐 한국하고 이렇게 연락하는 걸 아예 모르거든요.
음. 아.
그래서 혼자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냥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 누구한테 속 터놓고 이야기하면 쪼금 마음이라도 조금 편해질 것 같은데 이걸 혼자서 그냥 끙끙 앓 앓은 거잖아요.
못하죠. 아니죠. 그리고 좀 뭐가 있냐면 이제 저는 이 아픔도 있는데 막 보위부에서도 계속 찾아와서 저한테 뭐 알고 있냐고 계속 묻는 거예요. 저는 모르는데.
그러니까 남편이 없어졌으니까 아내한테 와 가지고 "남편 어디 갔냐."
그러니까요.
계속 물어보는 거네요.
그죠. 그리고 또 보위부에서 뭐가 있냐면 남편 가족을 지금 한국에 이제 온지 이거를 이제 이 사람들도 이제 가족이 없어진 걸 알고 있으니까 계속 저한테 묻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저는 이모저모로 너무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정말 한 이, 삼 개월 동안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어.
예.
아이고. 그러면 북한에서 그렇게 혼자서 전전긍긍 하고 있을 때 남편분께서는 연락이 언제 오셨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어쨌든 저도 아기를 키워야 되고 또 나도 살아야 되니까 그 집에 또 간 거죠.
네.
가서 그 남편이 이제 가고 팔월인가 이제 갔는데 제가 십일월 이제 말일쯤에 그, 예, 가서 그때는 이제 그 전화해주는 집에 갔거든요.
한 삼, 사 개월 걸렸네요. 네.
그래서 처음으로 저희 시어머니랑 통화를 했어요. 한국에 계시죠.
아, 한국에 계시는.
예.
<laughs>
그 시어머니도 저를 얼굴도 못 보고 누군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전화를 해서 하니까 그 통화를 연결을 해주신 분은 솔직히 그분들 같은 경우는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어, 이런 상황인데 아기를 이제 출산을 했다.
예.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혼자 있다 하니까 시어머니가 그때 백만 원을 도와주셨어요, 저한테.
어.
그래서 지금 저는 왜 연락이 안 되는지 그건 모르잖아요.
예.
지금 남편은 일 개월이 걸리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아, 지금 나도 통화를 못 해봤고 일단은 아기 잘 키우고 좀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가 나중에 꼭 데리러 사람을 보낸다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마음이 좀 많이 한결 좀 가벼워진 거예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연락이 됐으니까.
네, 네.
남편하고는 목소리를 못 들어봤지만 그 돈을 받아가지고 하니까 어쨌든 이제는 연락이 되니까 마음이 좀 놓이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이제 남편이 하나원을 나오자마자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남편분은 지금 너무 한국으로 출발을 해가지고 가면서 이제 뭐, 뭐 베트남이든 라오스든 삼국을 거쳐, 거쳐서 한국으로 왔을 거고, 한국에 와서 조사기관에서 조사를 받고, 그리고 또 이제 하나원을 거쳐서, 예, 나온 다음에 이제 전화를 했, 아.
네, 예. 왔죠. 봤죠. 하나원 삼 개월, 네. 네. 한 거죠. 그러니까 거의 육, 칠 개월 정도 걸린 거죠.
그렇죠. 그동안에 연락이 없었으니 본인은 이, 솔직히 말하면 어?
그렇죠.
나를 버리고 갔구나 하고.
그래서 정말 여기 마음에, 마음에 지금 무조건 연결, 전화 통화만 되면 내가 이 말을 할 거다, 이 말을 할 거다.
<laughs>
그냥 엄청 많이 쌓여놨는데 진짜 이게 너무 할 말이 많고 서운함이 쌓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전화를 딱 하면 어떻게 말이 안 나가요.
처음에 전화 왔을 때 어땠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우리 신랑도 저한테 보고 울더라고요.
오.
예, 그냥 뭘 할 수 없고 그냥 제가 지금 기억이 나는 거는 지금 오래전 일이지만 기다리란 말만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하, 두 분이 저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러잖아요.
예.
뭐 첫사랑이냐 뭐 그런데 두 분이 다 첫사랑, 첫사랑 분을 버리고 갔다가 버렸다는 표현은 좀 과하지만 잠깐 북한에다 머무르게 해놓고 갔다가, 예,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와서 전화를 하니까 두 분이 다 막 울면서, 야, 진짜 뭐 좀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이야기잖아요.
<laughs> 예, 맞아요. 네. <laughs> 몸을 해놓고 왔다가, 예, 다시 데리고 온 거죠. 예. 맞아요. 네.
야, 이게 참 스토리가 너무 처음에는 좀 아니 별로 안 좋게 생각했는데 너무 감성적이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 그렇게 하고 이제 일단은 기다리라고 계속 한 열 번 넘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그냥 다른 얘기는 못하고 그냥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나와서 또 신랑이 나오자마자 또 이제 백만 원을 보내줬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왜냐면 아기를 또 키우니까.
그렇죠.
네, 그래도 빨리 온 거예요. 제가 남편이 삼월에 나왔는데 여기 나와서 남편분도 나름 엄청 열심히 했더라고요. 왜냐면 여기 나오면 바로 취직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것보다도 취직을 안 하려고 하죠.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게 있어요.
그렇죠.
처음에 아니 이 공산주의 체제, 사회주의 체제에서 그렇게 오각과 피가 응? 압박을 받고 살던 사람이 갑자기 이제 민주주의 국가, 자본주의 국가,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열려있는 국가에 오니까 뭐예요?
그렇죠.
한번 즐기고 싶은 생각도 있는 거예요.
그죠. 즐기고 싶고 지금 당장은 뭔가 힘든 걸 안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한번 즐겨보고 난 놀아보고 싶고, 그 다음에는 평균 한 이, 삼 개월?
맞아요. 맞아요.
평균 이, 삼 개월.
네.
그리고 진짜 열심히 사시는 분들은 다음 날부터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예, 그 사람마다 다른데 기본적으로는 조금 즐기자 이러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나오자마자 남편분이 일하셨나 보네요.
그래서 예, 일을 해서 어쨌든 또 저만 온 게 아니고 이제 저희 그 아들하고 그때 딱 한 돌 지났어요. 일 년 한 돌.
아, 그게 일 년 됐네.
예, 딱 한 돌, 팔월 달이 이제 돌인데 한 돌 지난 애기랑 이제 저희 친정엄마 해가지고 셋이 오다 보니까 그때 브로커 비용이 거의 이제 정말 그때 당시에는 정말 큰 금액이죠. 엄청난 금액인 거죠. 예.
어.
그래서 준비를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빨리 온 거예요. 그래서 삼월 달에 나와서 제가 구월 말일에 이제 이천십삼 년도 구월 말일에 북한을 떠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남편분께서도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돈을 열심히 벌어가지고 솔직히 일 년 동안 브로커 비용 마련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쉽진 않죠.
그렇죠.
예.
이제 브로커 비용이라는 게 그때 당시에도 만만치 않은 거로 제가, 아, 칠백만 원이면은, 오, 두 명, 세 명?
칠백만 원이었어요. 한 명이, 예. 세 명이.
그러면 이천백만 원.
맞아요. 네. 그, 그거를 이제 남편은 회사에 취직을 이제 해서 일단은 들어갔는데 어쨌든 그때 나이는 신랑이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장가를 갔다는 걸 안 믿은 거죠.
네.
여기, 여기 분들이 장가를 늦게, 늦게 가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나는 빨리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상황이다.
네.
그래서 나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뭐 회사나 다른 데를 가야 된다 했는데 뭐 일단은 사람이 또 본인이 워낙 좋은 사람이고 주변에 또 좋은 사람이면은 주변 분들도 다 이제 도와주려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저기 해서 많이 도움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일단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게 힘들게 <laughs> 예, 저희 이렇게 온 겁니다.
음. 어, 일단은 지금 아내분 이야기만 지금 듣고 있기 때문에 어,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네. <laughs>
또 남편분의 입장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언젠가 후에는 남편분도 이철은티비에 나와서 해명이라는 것보다도 사실은 이렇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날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laughs>
자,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은 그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
네.
뭐 막달을 놔둔 아빠가 한국행을 택했을 때는 그만큼 큰 그림을 그렸을 테고, 그리고 또 그거를 초창기에는 생각을 못했을 또 아내 생각도 드는데, 그런 우여곡절 끝에 남편분을 몇 년도에 어떻게 하나원에서 만났나요?
네. 네.
아니면 나와서 만났나요?
문을 열었는데 처음에는 못 알아봤어요. 왜 이제 못 봤냐면 저는 아기를 막 키우고 북한에서 금방 오다 보니까 정말 이제 살도 많이 빠지고 이제 상황이 막 이런데 그 드라마에서 그 꽃보다 남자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거기 나오는 연예인처럼 이제 머리 왁스를 막 하고 그리고 이제 파란 이제 그 패딩을 입고 왔는데 솔직히 너무 멋있죠.
<laughs> 야우. 예, 예.
근데 딱 봤는데 얼굴은 신랑인데 딴 사람인 거예요.
예. 네. 아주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었을 거예요, 남편분이.